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엄청 무시무시하게 추운 그 날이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오랜만에 성희 언니를 만나기로 해서 영등포로 갈 거고요. 이거 어제 유니클로에서 산 히트텍? 엄청 두꺼운 히트텍인데 진짜 좋아요. 제가 얇은 그냥 히트텍을 두 개씩 입다 보니까 너무 번거로워가지고 요거 하나 샀는데 확실히 체온이 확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엄청 두꺼워요. 입고 패딩 입고 단디 무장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단디 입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안 추운데.
안녕하세요. 아, 뒤에서 나타나실 줄 몰랐네.
어때요? 이런 소개팅남? 이렇게 머리 만지는 소개팅남 어때요? 너무 짜증나죠?
어? 나 근데 머리 자르고 처음 아니야?
어? 언니 머리 자른 거 모르겠는데? <laughs> 머리 잘랐어?
나 머리 자르고 처음이다.
어. 잘 어울려. 언니 나 트리에서 찍어줄게.
쿠팡에서 7,000원.
헉, 진짜? 도고 이렇게 <laughs> 도고 것 같아. <laughs> 아, 이쁘다. 저희는 지금 도쿄 구경 마쳤고요. 이제 시부야로 넘어가려고요.
아, 근데 좀 춥네요.
오늘 근데 숙소를 저희가 둘 다 피어가지고 못 잡아가지고.
저기 난이별관이라고 저희가 숙소 가고 있습니다. 어떨지 기대되는데요.
네. 근데 거기 숙소 방 있대요?
방 하나밖에 없대. 같이 자야 돼.
아, 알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일본은 겨울에 오지 마세요. 좀 재미없네요.
근데 여기 지금 일본 오니까 너무 인종차별이 심해요.
네네. 어떤 인종차별? 아, 아까 언니한테 누가 침 뱉었지? <laughs> 방귀 끼고.
<laughs> 아니, 막 땅이 울려요.
네네네. 대박이다.
아니, 왜 둘이 같이 앉아있어? 원래 아. 막 입고 하니까 불편하셨겠지. 너무한다. 나 찍는 줄 알고. <laughs>
몇 층이야?
지하 3층.
나, 예.
감사합니다. 기사님 잘 좀 모실게요.
이렇게 얇게 입었어? 안 추워?
지금 안 추워. 느낌이 나네요.
그래요?
확실히 이게 기분 효과죠? 나비 효과.
네. 너무지.
그래? 지샵 보면 네 생각나.
어, <laughs> 맞네, 맞네. 아, 진짜? 한번 보러 가야겠네. 저 보고 싶다? 네. 나 몇 번 봤어.
아, 헷갈려.
나 몇 번 봤어.
그치, 그치. 이름 적을 수 있어, 일단?
적는 건가? 한번 물어봐.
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32원이에요?
근데 앞에 31팀 있진 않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보다가 보기만 보고 지도를 안 봐가지고.
어. 아, 어떡해, 랑아. 나는 근데 괜찮아. 나 지금 많이 춥진 않아.
그치?
지금 저희가 두 곳 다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일단은 음식집 정해질 것 같아요.
중식 느낌으로.
응.
살짝? 예.
샹거?
아, 샹거, 샹거, 좋아, 좋아, 좋아.
잘 받는다, 사랑아. 응, 너무 좋아.
있으니까?
응.
아니라고.
지금 송간의 감자탕을 2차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자탕 작은 거랑
언니 계획 있어가지고. 있어? 너네 막 그렇게까지는 아니지?
아니지.
사랑이 신혼여행 갔다 왔거든요. 짠. 보시죠? 저랑 제 미래 남편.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체코에서 잡은 숙소예요.
예.
예.
이 컨셉이구나.
야, 사랑아, 빨리 몇 층이야, 우리?
우리 4층이야.
근데 네가 잡은 숙소 맞아, 여기?
어, 맞아, 맞아. 15일이야, 수요일.
찍는 거죠? 귀엽지? 오늘은 예린이가 슬픔이 같지 않다고 합니다. 괜찮아 보여요. 그냥 이런 사람 같아요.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양손으로 할 때 평형을 자꾸 하려고 그래. 미쳐.
그거 자체가 이거지. 평형은 엄마, 평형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응. 근데 이거는 반대잖아.
앞에서. 이거는 반대까지는 아니지만 평형처럼 시작을 해서 끝까지 밀어야 된다니까?
응,
이제는 안 그럴걸. 왜냐면 그때는 엄마가 몰랐으니까 그런 거야.
응,
내가 말했잖아. 접영의 가장 포인트는 미는 거라니까. 허벅지 끝까지 자유형 하듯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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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히려 자유형 같아야 돼. 쭉 허벅지 끝까지 밀어. 그리고서 다 밀었잖아. 이제 갈 데가 없잖아. 그럼 그 상태로 오른쪽 깜빡이 켜듯이 옆으로.
응.
근데 올 때 팔이 구부러지지 않는 게 포인트.
쭉 밀어. 끝까지 갖다 치고 옆으로 올 때 팔이 구부러지지 않고 요렇게, 요게 포인트, 요게 보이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들어갈 때는 가슴을 미니까 어떻게 됐어? 엉덩이가 뒤로 빠졌잖아. 그걸 이용해야 돼. 근데 팔만 하면 안 돼. 들어갈 때 엉덩이가 빠졌고 이거를 당길 때 그냥 팔만 당기면 힘드니까 몸도 같이 하니까. 근데 이제 처음인 사람들은 내가 팔로만 하려고 그러니까 힘들어. 근데 차라리 그것도 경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힘들지 하면서 한번 몸을 같이 해볼까 하면서 웨이브를 타기 시작을 한단 말이야. 팔을 해봐 오늘 가서. 그게 엄마는 관건이야.
콩으로 들어오시면 선곡표라는.
김치 만두.
가격도 싸. 응.
그러니까 만든 느낌 있지?
응, 맞는 거야.
안에가 그게 큼직큼직하고, 그치? 엄마 리뷰 좀 해봐.
너무 맛있어. 나는 여기다가 담백해.
그러니까 엄청 맛있어. 응응응. 담백해.
응.
고기 먹어볼게요.
고기는 고기대로 매력 있어. 맛있어, 맛있어.
두 개 같이 먹어야 될 거. 단짠 단짠처럼.
이제 그만 먹자.
응. 저는 이제 카페 퇴근하고 레슨 갔다가 헬스 가면서 이제 활기차게 또 오늘부터 한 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지금 이제 레슨이 끝나고 제가 오늘 자유수영이 좀 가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오늘 오리발을 처음으로 끼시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서프라이즈로 자유수영을 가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 어차피 자유수영이니까 부지런히 밟아가지고 가보려고요. 근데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또 운이 좋게 언니도 된다 그래가지고 언니랑 둘이서 서프라이즈로 아빠를 보러 가볼 거예요. 아버지가 수영 강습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보는 거라서 조금 궁금해요. 그게 가장 궁금해요.
나 오늘 호흡법을 좀 터득해 보려고. 호흡법.
어떤 호흡법이요?
호흡법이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종목?
그러니까 아니 모든 종목이 안 되는 거지. 거의 망한 거야.
언니 왜 자유형은 잘하잖아.
아니. 체력이 안 되니까. 이렇게 나왔을 음파 이게 생각이 되는데 갑자기 어느 날 하루 안 되더니 그냥 계속 가면 갈수록 숨을 못 쉬는 거야, 수영을 하면서.
호흡법. 언니랑 수영 끝났고요. 이제 헬스하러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익숙한데 이제 저희 언니는 아마 오늘 조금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을 수도 있어요.
아니, 머리를 두 번 감는 건 아니어서 헬스장에서 땀을 흘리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빠가 수영을 열심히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왼쪽.
벌써? 나 엄청 오랜만이어가지고 <laughs> 이거 되게 어색하다.
찍는 그 존이잖아요. 오늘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 짜잔! 여기 보이죠, 이 친구. 이 친구가 오늘 저의 헬스메이트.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언니랑 형부랑 같이 하는 헬스 1일차.
나 이거 집에 가는 거야?
언니 이거 해야지. 1일차.
나 2일차인데?
눕지 않으시는 거예요?
잘 봐야죠.
뭘요? 계세요?
내가 좋아하는
뭔데요? 네?
강문경 현역 가왕.
프로그램 이름. 현역가왕이에요, 저예요?
현재는 현역가왕.
엄마, 그럼 지금 나랑 현역가왕이랑 물에 빠지면 누구?
응. 아, 네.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엄마, 지금 나랑 현역가왕이랑 물에 빠지면.
나 현역가왕. 넌 수영 잘해. 일어나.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신유. 아니, 얘랑 붙은 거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강문경 왜 이렇게 빨리? 뽕신인데 얘가 트롯 뽕신.
엄마가 좋아한다니까 들어볼게 얘는.
아, 얘 잘해. 근데 뭐를 또 해놔, 안 나가고.